이번 시간에는 어, 전략전술 시간입니다. 자, 하늘은 높고, 하늘은 무조건 높고 청명해야 된다. 자, 부부 사이에 남자가 똑똑하고 능력이 있고 사주팔자가 좋아야 됩니다. 여자가 시집을 못 가면은 뭐 아무리 자기가 잘 나가도 헛방이죠. 팔자 나쁜 건데. 그런데 참 그렇습니다. 남자가 똑똑하지 못하면은, 거기다 사주팔자까지 좋지 못하면은, 가뜩이나 이 세상이 사화세계인데 고통이 수십 배가 아니고 막 자기 또 아들 손자까지 포함해서 고통이 수백 배 수천 배로 증폭된다. 차라리 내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자들 뭐 말대로 여자들 말을 뭐 믿을 수 없습니다만은, 잘난 남자 못 만날 바에야 시집 안 가는 게 낫다. 혼자 사는 게 차라리 낫다. 그래야 인생의 고통이 좀 더 줄어든다. 하늘은 그죠. 남자는, 남자는 무조건 똑똑하고 잘나고, 어, 팔방미남이고, 그러니까 육각형이고, 대방탈 남자고, 어? 거기다 사주팔자까지 좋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여자는 일반적으로 신데렐라 콤플렉스인데 그 반대로 극과 극은 통한다고. 아주 똑똑하고 대찬 여자들이 편안함을 느끼고 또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일부러 순하고 못난 남자를 선택하는 경우가 있다. 이게 그 사주명리학에서 고란살이 들어있는 여자라 그랬죠. 또 백호살, 괴강살, 또 편관이 들거나 이런 여자입니다. 바본들 얘기죠. 또 옛날에 숫쟁이와 미인이라는 전설이 있죠. 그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는데 이거 이야기하려고 하면 내가 힘이 들어 못합니다. 즉 남자가 남자가 자기보다 못하기 때문에 남자가 고분고분 내 말을 잘 듣고 뭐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며 평생 공주나 여왕처럼 떠받들리며 살 수 있을 것이라는 착각을 하는 것이다. 그리고 내가 조금만 보살피고 이끌어주면 금방 잘 될 것 같기 때문이다. 이 잘나고 대세한 여자들이 이런 생각을 하면서 못난 남자를 고르죠. 그게 안 된다 이 말입니다. 하늘은 하늘 다워야 되고 하늘은 높고 청명해야 되죠. 땅은 어떻습니까? 땅은 어, 비옥해야 되죠.
자, 이것은 왕똑똑한 여자가 스스로 빠지는 마술이고 함정이다. 속담에 무슨 말이 있습니까? 여자가 너무 어, 알아도 팔자가 세다 그러죠. 너무 잘나도 팔자가 세다 그러고 민방명이죠. 이쁜 여자치고 사연 없는 여자 없죠. 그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다. 잘하고 똑똑한 여자들은 어떻습니까? 연애도 잘못하고 결혼 생활도 어, 순탄치 못하죠. 또한 미모와 지성을 겸비한 일부 재원들이 연예인에 대한 환상과 우상에 빠져서 자기보다 훨씬 못한 남자 연예인과 맹목적으로 결혼을 하여 고생을 하거나 곧 이혼하는 경우도 많다. 저, 뭐, 자, 미모와 어, 교양을 겸비한 이 여자들이 어떻습니까? 연예인들 중에 뭐 아주 뭐 어, 키도 작고 못생기고 뭐 이상한 짓 하는 뭐 개그맨이나 뭐 이런 사람하고 결혼했다가 어, 뭐 배우 탤런트하고 결혼했다가 어, 고생하다가 금방 이혼하거나 이건 아니다 싶어서 고생하다가 결국 이혼하죠. 어, 이상과 현실과 환상과 어, 현실은 같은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 안 맞죠. 틀리죠. 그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여자는 지보다 잘난 남자를 만나야 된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또한 심리학적으로 행복 공포증에 걸린 여자들이 똑똑한 남자보다 엄마의 질투를 받지 않아도 되는 못난 남자를 일부러 선택한다. 물론 행복 공포증에 걸린지도 모른다. <clears throat> 행복 공포증이 뭡니까? 엄마하고 아들하고 관계는 굉장히 잘 지내죠. 서로 격려하고 감싸는 관계인데 딸하고 엄마 사이는 잘 지낸 경우도 있습니다만 같은 동성이라서 같은 여자라서 여자의 적은 여자죠. 그 애정관계입니다. 애정의 관계도 하고 증오의 관계도 하고 복잡미묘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딸을 시기 질투하는 경우도 많아요. 이런 경우가 있다 이 말입니다. 내가 엄마가 뭐 팔자가 사나웠어. 그러면 딸도 지처럼 팔자가 사납기를 잘 되기를 바라면서 또 팔자가 또 정상적인 부모는 딸이 잘 되기를 바라죠. 근데 또 보통 또 이상한 엄마들은 어, 자기 딸이 나보다 더 행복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 바게스 이론이죠. 바게스 이론 찾아보세요. 그럼 이 딸은 어떻습니까? 엄마의 시기 질투를 갖다가 어, 받지 않기 위해서, 엄마한테 미움을 받지 않기 위해서 일부러 자기보다 못난 남자를 골라서 어, 불행해지는, 음? 이 행복 공포증이라는 게 이거 어, 인터넷에 한번 찾아보세요. 이런 게 있다.
못난 남자들도 처음에는 잘난 여자의 환심을 사고 붙들어 두기 위해 잘난 여자의 감격하고 황송해하고 중륜신앙도 하고 고분고분한 머슴처럼 위장을 한다. 또한 노련한 사기꾼과 제비가 여자를 등쳐먹기 위해 이런 연기를 하기도 한다. 그리고 일부 약삭빠른 남자들은 자기보다 훨씬 나은 신부를 얻기 위해 특정 종교를 이용하고 이런 형태를 취한다. 남자는 어떻습니까? 교회 가면은 지보다 나은 여자를 얻을 수 있어요. 기독교만 믿으면은. 근데 또 노처녀나 돌싱들은 어디입니까? 또 기독교를 가면은 어, 자기보다 더 나은 남자하고 재혼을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에는 뭐 젊은 여자들이 엄청나게 많죠. 또, 또 교회 가면 어떻습니까? 오랫동안 교회를 다닌 제 남자, 어? 뭐 집사나 장로급에 해당되는 남자는 굉장히 성실한 남자입니다. 그 중에 사별했는 사람은 굉장히 괜찮습니다. 인격적으로도 괜찮고 재산도 있고, 물론 장교 중에 사기꾼도 많습니다만은 뭐 사기꾼이라는 것은 조금 다녀보면 알죠. 그 젊은 남자는 교회에 가면은 자기보다 더 나은 여자를 고를 수 있고, 돌싱들은 교회에 가면은 자기보다 더 나은 괜찮은 남자하고 재혼을 할 수 있다. 그러나 사람, 사람은 쉽게 안 변한다. 유전자, 종자, 인성은 쉽게 바뀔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개꼬리 땅에 삼 년 묻어 놓아봐야 항무 안 되죠. 항무 안 될 뿐만 아니라, 자, 마태복음 칠 장 십팔 절에 무슨 말이 있습니까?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자, 부사 사과나무가 어, 뭐 가시꽃, 찔레꽃 열매를 맺을 수가 없죠. 그 찔레꽃, 가시꽃이 사과를 맺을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사람 안 바뀐다. 사람 잘 골라야 된다 이 말입니다. 된 사람을 골라야 된다. 남자는 하늘이라 가을의 하늘처럼 높고 청명하고 뭉게구름이 피고 상쾌한 바람이 불어야 된다. 부익부 빈익빈이라 그랬죠. 위로 올라갈수록 남자는 잘났습니다. 이것도 갖췄고 저것도 갖췄다. 자, 남자는 밑으로 내려올수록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어요. 그뿐만 아니라 악마나 바퀴벌레보다 더 못한 남자도 수두룩 빽빽합니다.
여자들이 왜 백마탄 왕자 육각형 남자를 원하는지 알아야 된다. 하늘이 낮고 우울하면 답답해서 살 수가 없다. 우리가 저 하늘이 낮고 답답하면 구름 끼인 날 어떻습니까? 비 오는 날 답답해 죽겠죠. 못난 남자를 만나면 그런 느낌이 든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속담에 장가는 낮게 가고 시집은 높게 가라는 말이 있죠. 하늘이 낮고 우울하면 답답해서 살 수가 없다. 마치 천당이 낮은 집에서 사는 것처럼, 구름 끼고 비 오는 날처럼 좁고 낮고 어두운 굴속을 통과하는 듯 답답하고 짜증나고 질식할, 질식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여러분, 우리나라 터널 기술이 좋아가지고 막 터널이 뭐 일 킬로미터 넘는 터널이 있어요. 그, 그 통과하면 답답해 죽겠죠. 자, 못난 남자하고 살면은 이런 느낌이 듭니다. 여자가 남자보다 못하면 남자가 강제로 끌고 여자를 끌고 갈 수 있지만 여자보다 못한 남자는 착할 수가 없다는 말이 있듯이, 남자는 못나면은 철이 없고 삐뚤어진 열등감과 남자라는 자존심에 여자가 시키는 대로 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엇나가고 심지어 똑똑한 여자를 갖다가 괴롭히기까지 한다. 대표적인 게 누굽니까? 어, 조선시대 때 허균의 그 누나입니까? 여동생입니까? 허난설헌이 있죠. 그 천재 시인인데 남편이 파라코죠. 결국 그, 천, 그 남편이 파라코의 폐악질 때문에 허난설이 일찍 요절을 해버렸죠. 남자가 낫고 여자가 못하면은 여자를 갖다 엇박자로 끌고 갈 수 있지만은, 여자가 낫고 남자가 못하면은 이 못한 남자가 여자가 자기보다 나은 여자를 만났다는 거 알고 고맙다는 거 알고 시키면 시킨 대로 하면 되는데 열등감이 엇나갑니다. 시킨 대로 안 하고. 특히 보면 이 교회에 다니는 여자가 이 교회를 잘못 믿어가지고 지가 장애 안 하고 결혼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하면은 자기가 그, 그 남자를 갖다가 보살펴주고 저 사람 몸은 장애지 정신은 장애가 아니고 착하다 이러면서 결혼하는데 그렇지 않죠. 그릇이 깨지면은 그 속에 있는 내용물도 깨집니다. 자, 그릇이 삐뚤어지면은 그 속에 담긴 내용물도 삐뚤어져 있다. 이 장애인들은 어, 내면이 삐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늦게 자기가 철없다는 걸 알죠. 근데 벌써 자식은 태어났고, 자, 설령 그 자기보다 못한 남자하고 결혼했는데 이 남자가 착하다, 착하다고 해도 머리와 식견이 없어서 아무리 좋은 말과 대책을 이야기해줘도 못 알아듣죠. 톡 알아들어도 의지, 용기, 실천력, 운명 능력이 없어 행하지 못한다. 자, 대학 교수가 고삼 정도 되는 애한테 강의를 해야지 서로 알아듣지. 초등학교 중학생한테 강의하면은 서로 피곤하고 미친놈이라 그러죠. 남자보다 참, 여자보다 남자가 못하면은 남자가 되게 열등감 때문에 이상한 짓을 하는데, 그중에 착한 남자도 있어요. 근데 이 착한 남자도 자기가 식견이 안 되니까 <laughs> 똑똑한 마누라 말을 못 알아들어. 대학 교수가 초등학생한테 이야기하듯이. 주역 중지, 어, 중지 곤계에서도 오타가 났네. 여자는 앞서면 아득하고 힘만 들고 남자 뒤를 따라가는 것이 옳고 실속이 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똑똑한 여자는 피곤하다 이 말입니다. 똑똑한 남자를 앞세우고 자기는 뒤따라가는 게 낫다. 그렇지만 모든 실속은 여자한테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놨다. 내가 늘 이야기하지만 세상의 주인은 여자죠. 남자 아닙니다. 따라서 못난 남자를 선택하면 똑똑한 자식을 낳을 수 없고 평생 내가 앞서 끌고 모든 것을 다 알아서 하고 또 해줘야 된다. 미친다. 고마울지도 모르죠. 따라올지도 모른다. 들을지도 모릅니다. 그 남자는 잘난 남자를 만나야 된다. 그럼에도 말 안 듣는 망아지를 끌고 가는 듯 답답하고 힘들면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하늘이 땅을 이끌어야 되지 땅이 하늘을 이고 지고 끌고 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여자가 나와 못난 남자 끌고 가는 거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안 된다. 이것은 하늘은 높고 땅은 낮고 하늘은 앞서고 땅은 뒤를 따라가야 하는 진리와 줄리와 법칙을 뒤엎는 거라서 그렇다. 여자가 키 작은 남자를 싫어하고 자기보다 못한 남자와 상대하지 않, 않고 살지 않으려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다. 이 본능이죠. 법칙이고 규칙이죠. 순리죠. 키 작은 남자를 왜 싫다 그럽니까? 물론 뭐 모택동이나 박정희 같은 사람은 예외적인 경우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삼남만상은 이쁘고 큰 게 좋다 그랬죠. 작은 거에는 그만큼 내용물이 작다.
소주 빼갈 자리에 얼마나 담겨 있겠습니까? 맥주 오백 씨씨는 돼야지. 하나 세상사는 꼭 천리나 순리대로 되는 것은 아닌 모양이다. 정약용의 독서라는 시에서 아비가 절약하면 아들은 방탕하고 아내가 지혜로우면 남편은 바보이다 라고 한탄했다. <laughs> 이게 왜 이렇습니까? 세상은 어, 균형과 조화라는 중용이라는 중도라는 음양의 대대 논리라는 프로그램이 되어 있다 그렇죠. 그게 잘난 여자는 똑똑한 남자 잘 못 만난다. 바보 같은 만나죠. 파라코 만난다. 여자는 아무리 똑똑해도 남자를 못 만나면 그만이다. 여자의 최고 액세서리는 누구 뭡니까? 남자죠. 여자의 최고 성공은 뭡니까? 남자 잘 만나는 거죠. 여자는 지가 아무리 여자가 대통령이라 해서 뭐 부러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대통령 마누라가 부럽지. 여자는 남자에 따라 평가받는다. 천리와 순리를 거스르면 힘들다. 만약 잘못된 선택을 했다면은, 했다는 생각이 들면은 그때가 적기니 더 이상 고민하거나 시간 끄지 말고 정리해야 된다. 연애할 때 정리하는 게 좋죠. 그래서 요새 여자들은 어떻습니까? 옛날에는 여건이 낮을 때는 여자들이 혼인신고 안 해주면 난리 났는데 지금 일부러 여자들이 일, 이 년 동안 혼인신고 안 하죠. 그 좋은 일이다. 왜? 일, 이 년 동안 살다 보면 그 사람의 장단점에 대해서 파악을 할 수 있죠. 연애 때야 뭐 가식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다 파악할 수가 없죠. 그리고 혼인신고를 안 하면 어떻습니까? 어, 헤어질 때 아무 증거도 남지 않고 또 실제적인 계속 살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 실제론이기 때문에 또 법률상 또 문제도 없어요. 여자들이 어서 빠르죠. 따라서 여자들은 하늘은 높고 청명할수록 좋다는 말을 명심하고 남자는 잘날수록 좋다 이 말입니다. 무조건 자기보다 훨씬 나은 상대를 골라야 한다. 평생 남자한테 무시를 당하더라도 그렇게 해라. 여자는 남자를 따라 대우받고 남편 따라간다. 여자 팔자 대우 팔자죠. 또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남자가 훌륭하면 그 아내도 훌륭해진다. 왜? 여자는 물이기 때문에, 감성이기 때문에 담는 그릇에 따라서 모양이 틀려지죠. 엄마가 누구냐 남편 누구냐에 따라서. 서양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지금의 아내는 남편이 맞는 거다 그러죠. 또 여자는 물이라서 네모 그릇에 담가 놓으면 네모가 되고 동그란 그릇에 담겨 놓으면 동그란 모양이 됩니다.
여자들은 훌륭한 남자를 보는 안목을 기르고 그런 남자를 유혹하는 방법을 알고 결혼한 다음 어떻게 사랑을 유지 관리하며 자식을 뛰어나게 키울 것인지를 알아야 된다. 이를 위해 여자도 전략전술을 알지 않으면 안 된다.